원장님, 같은 사십 대인데 왜 장나라님은 아직도 이십 대 같죠?
장난 아니.
<laughs> 우리 명품 보증서처럼 동안 보증서라는 말이 있다는데 어떻게 하면 동안을 오래 유지할 수 있어요?
음, 어, 맞아요. 근데 동안은 타고나는 게 아니라 타고나는 것도 조금 있긴 한데 미리 준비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빨리 시작할수록 좋은 동안 핵심 관리 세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장님, 선크림 바르라는 말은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리는데, 아, 듣고 있는데 선크림 바르기 너무 귀찮아요.
그 많은 분들이 그 자외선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데 사실 노화의 팔십 퍼센트는 자외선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외선 차단은 광노화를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에요.
제가 본 기사에서는 사십 년 동안 얼굴에만 선크림 바른 할머니가 얼굴은 동안인데 목에는 검버섯 파티래요.
음, 음. 음.
진짜예요?
어, 그게 실제 유럽 피부과 학회지에 발표된 실제 케이스입니다. 그만큼 선크림이 동안의 보증서라는 거예요. 바르는 순간부터 미래의 주름, 기미, 잡티를 미리 예방하고 미리 지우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장님 잠시만요. 저 선크림 좀 사고 올게요. 자, 그럼 자외선은 막았다. 이제 끝인가요?
음?
아, 맞다. 원장님 요즘 물광 피부가 대세잖아요. 물광은 어떻게 만들어야 해요?
물광은 바로 수분 관리예요. 그게 피부 속에 수분이 하면 탄력이 떨어지고 노화 속도가 확 올라갑니다. 특히 이십 대 후반부터는 수분이 매년 줄어드니까 피부 타입에 맞는 보습 루틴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럼 저는 지성이니까 로션 안 발라도 되죠?
아, 절대 안 돼요. 그 지성도 수분이 부족해서 피지가 더 나는 것일 수 있어요. 그래서 지성이면 히알루론산, 녹차 추출물처럼 가벼운 수분 크림, 그 다음에 건성이면 세라마이드, 쉐어버터 같은 보습력 높은 크림, 그리고 복합성이면 T존은 산뜻하게, U존은 촉촉하게 이렇게 맞춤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원장님, 그럼 꽃에 물 준다고 생각하고 제 얼굴에도 촉촉하게 수분 유지해야겠네요. 원장님, 선크림 보습 관리 다 하긴 하는데 저 더 완벽해지고 싶어요.
음, 그 사람 마음이 그렇죠. 근데 그럴 때는 피부과 관리가 답입니다. 피부 타입과 상태를 정확히 진단받고 필요하다면 스킨부스터, 토닝, 리프팅 시술로 피부 결이랑 톤, 그리고 탄력까지 잡아주면 돼요. 우리가 앞에서 이야기한 자외선 차단이나 수분 관리는 더 이상 진행되지 않는 것을 막아주는 거고요. 그리고 그거를 거꾸로 되돌리는 것은 우리가 전문적인 기술과 그 과학의 힘이 필요합니다.
그럼 원장님, 요즘 연예인들이 먹지 말고 피부에 양보한다는 게 스킨부스터 맞죠? 매번 받는 이유가 있네요.
어, 맞아요. 그 스킨부스터는 피부 속부터 수분과 영양을 채워가지고 균질도와 결을 개선합니다. 홈케어로는 한계가 있어요.
그 이게 왜냐면 우리 피부는 장벽입니다. 외부 물질에 대해서 이겨내기 위해서 만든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고추장, 된장 피부에 바르면 어떻게 돼요? 빨갛게 되죠. 근데 그게 만약에 눈에 들어가면요, 이거는 고문과 다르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먹었을 땐 멀쩡하시잖아요. 그만큼 피부가 우리 피, 우리 몸을 보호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 장벽을 우리가 단순히 바르는 행위를 통해서 뭔가를 통과하고자 한다면 너무 이건 꽁으로 먹으려고 하는. 그래서 우리가 초음파도 필요할 수도 있고, 뭐 양압을 거는 장치가 필요할 수도 있고, 뭐 주사 바늘이 필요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장치가 필요하게 됩니다.
오, 원장님, 그럼 자외선 차단, 수분, 피부과 관리 요렇게 진행하면 되는 거 맞죠?
네, 맞습니다. 근데 동안 관리는 타이밍이 답입니다. 지금부터 관리하시면 십 년 뒤에 내가 지금의 나한테 굉장히 감사하다는 이야기 할 거예요. 사실 늦었다고 생각할 때 이미 늦었어요. 근데 지금보다 빠를 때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 년 뒤에도 그나마 지금부터라도 동안이세요 라는 소리 들을 수 있도록 자외선 차단, 수분, 그 다음에 피부과, 이 삼 대장은 무조건 기억해 주세요. 예뻐지는 디데이 되세요. 안녕.